나나나나나 아뜨와 아차.
무서워.
만세! 진짜 맛있어. 진짜 화장품?
초콜릿 화장품 챌린지
스타트!
하나, 둘, 셋, 짠! 오잉? 화장품?
난 초콜릿 화장품!
음. 입술이 빨간색이 됐어.
에? 뭐야? 에휴. 어? 달콤해.
아우, 핑크핑크해.
<laughs> 아, 아, 너무 딱딱해. 응? 근데 맛있어. <laughs> 응? 응? 짠!
쫑쫑쫑쫑쫑. 기름, 기름!
어?
필요해.
어.
이뻐?
아니? <laughs> 나도, 나도. 어, 안 열려.
무서워.
아. 오, 오. 어?
아, 아, 향 너무 좋다.
만세! <laughs> 내 향수.
하나,
둘, 셋, 짠! 우와, 핸드백이. 어? 뭐야? 진짜 핸드백이잖아. 음.
아, 초콜릿 핸드백.
음.
음. 아, 우유, 우유.
오. 오. 우와. 음. 하나, 둘, 셋. 오이.
구두?
아. 시원해. 오. 음, 진짜 맛있어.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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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다. 하나, 둘, 셋. 음.
달콤해.
오.
뭐야 이거? 어? 빛이잖아. 아, 와.
이번엔 이거.
하나, 둘, 셋. 음, 뭐야 이거? 어? 뒤에 집게가 달려있네. 오, 어, 어, 어?
예쁘다.
예쁘지? 어, 과자돌이, 과자돌이.
랄랄랄라. 오, 음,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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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오, 야우! Drop the beat. 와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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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삭. 비트, 비트, 까까. Drop the beat. 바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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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비트, 비트, 까까.
룰루룰루. 어? 음. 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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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콜리. 후. 에이요 브로, 브로콜리. 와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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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삭. 브로콜리 까까. 에이요 브로 브로콜리. 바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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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브로콜리 까까. 까까.
랄랄랄라. 오, 음. 하하하하하. 파프리카. 오. 아메리카, 아프리카, 파프리카. 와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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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삭. 파프리카 까까. 아메리카, 아프리카, 파프리카. 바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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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파프리카 까까.
룰루룰루. 어? 음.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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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후. 와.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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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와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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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삭. 무무 까까. 무무무무. 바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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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무무 까까. 까까.
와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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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삭. 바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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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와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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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삭. 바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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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채소 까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끈적 끈적
풍선껌. 질겅질겅 말랑말랑 후후 풍선껌 풍선 풍선 풍선껌 불어 불어 계속 불어 후후 풍선껌 풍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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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으아, 내 머리카락!
아야야야야야!
떨어져라 떨어져! 제발 제발
떨어져라 떨어져!
제발 제발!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끈적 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끈적 끈적 풍선껌. 질겅질겅 말랑말랑 후후 풍선껌 풍선 풍선 풍선껌 불어 불어 계속 불어 후후 풍선껌 풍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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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왜? 쭉쭉 늘어나잖아.
떨어져라 떨어져! 제발 제발
떨어져라 떨어져!
제발 제발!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끈적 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끈적 끈적 풍선껌.
질겅질겅 말랑말랑 후후 풍선껌 풍선 풍선 풍선껌 불어 불어 계속 불어 후후 풍선껌 풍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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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오잉? 의자에 붙었어.
떨어져라 떨어져! 제발 제발
떨어져라 떨어져!
제발 제발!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끈적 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끈적 끈적 풍선껌. 질겅질겅 말랑말랑 후후 풍선껌 풍선 풍선 풍선껌 불어 불어 계속 불어 후후 풍선껌 풍선 풍선 풍선껌.
그만 불어 아차!
우, 우.
작아져라 작아져!
제발 제발
작아져라 작아져!
제발 제발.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아, 풍선껌 좀 적당히 씹을걸.
우. 아뜨, 우리 바닷속 모험을 떠나볼까?
좋아, 그럼 출발! 예예예 go go go! 예예예 아차!
아뜨
예예예 Go go go! 예예예 아뜨 아차!
우와, 꽃게 괴물이다! 오잉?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졌다. 가위바위보? 비겼다? 아하! 가위바위보? 이겼다!
찰칵 꽃게 이겼다! 예예예 Go go go! 예예예 아뜨 아차! 예예예 Go go go! 예예예 아뜨 아차! 아, 복어 괴물이다! 어? 복어가 몸을 부풀려! 점점 더 커진다. 어쩌지? 음... 아하! 짠, 짠, 짜잔!
볼록 복어 작아졌다!
예예예 Go go go! 예예예 아뜨 아차! 예예예 Go go go! 예예예 아뜨 아차!
잉? 대왕문어 댄스? 흐물흐물 댄스 댄스.
흐물흐물 댄스 댄스.
흐물흐물 댄스 댄스.
흐물흐물 댄스 댄스.
우와, 상어다! 우와! 아차 살려!
으아! 아뜨 살려! 으아, 살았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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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요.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줘.
아뜨와 아차.